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커트 서브 넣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네, 삼 구 드라이브죠?
네.
네, 넣고 하나, 둘, 쭉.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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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게요. 자, 서브 넣고 하나, 둘, 쭉. 그치. 지금 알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너무 빨리 가서 타이밍이 안 맞아.
아, 네.
하고 넣고 지금 이렇게 가거든요.
네.
그게 아니라 넣고 항상 백쪽 먼저 준비해주는 거예요. 근데 확률상 백쪽 올 확률이 더 높아요.
네.
백쪽 먼저 준비해주고 그 다음에 오면 가서 친다는 느낌으로.
네. 네.
파이팅. 서브 넣고 준비. 자, 그치. 네. 괜찮아요. 자, 하나, 둘, 쭉. 그치. 셋. 아, 다시 다시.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자, 준비. 서브 넣고 준비. 하나, 둘, 쭉. 자, 서브 넣고 자세가 지금 넣고 자세가 좀 이렇게 뜬다는 느낌이 있어요.
음. 네.
넣고 다음 거 걸어야 되기 때문에 항상 낮춰준다는 느낌으로.
네.
서브 넣고 다리 낮추고 쭉 들고. 아이고, 된다. 나이스. 자, 하나, 둘, 쭉. 아, 다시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아.
아까 저희 드라이브 잡는 거 어디 갔어?
네.
잡아서 보고 하나, 둘, 쭉. 다시. 지금 전체적으로 너무 빨라요.
네.
저희가 올라온 걸 보고 스윙을 해줘야 되는데 올라오기 전에 벌써 스윙이 출발하거든요.
네.
자신 있게
네.
미스해도 돼요? 자, 하나, 둘, 쭉 기다리고 스윙. 그치. 자, 셋, 준비, 셋. 그치. 이거 왜 그럴까요?
준비 안 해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 이렇게 좀 스윙이 끝나는 느낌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지금 백스윙이 많이 없고 앞스윙이 지금 여기까지 넘어가다 보니까 계속 다음 준비가 안 되는 거예요.
아.
항상 저희가 시작점이 백스윙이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더 신경 써줘야 돼.
네. 네.
그래야 앞스윙도 잘 나올 수 있어요.
네.
그치. 자, 화이팅. 준비. 자, 하나, 둘, 쭉. 다시 괜찮아요. 조금 빨라요.
아. 네.
공 타이밍 잡아봐야 돼. 백쪽 먼저 준비하고 준비하고 하나, 둘, 쭉 기다리고 치고. 그치. 빼고. 그치. 그 정도 준비 안 했죠.
음.
잘하셨어요. 자, 다리 낮춰서 하나, 둘, 쭉 기다리고 치고. 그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일어나지 말고
아, 네.
또 다리 낮춰서 치고.
아!
지금도 어디 가셨어? 딱 내려가서
네.
하나, 둘, 쭉 들고 치고 빼고 준비. 그쵸. 자, 쭉 준비, 쭉 준비, 쭉. <laughs> 그렇지. 이렇게 하다가 한번 백쪽 가면 계속 백 준비 해줘야 돼요.
네.
하고 지금 올려다 보니까 다시 왔을 때 계속 밀리는 느낌이 있어.
네.
그렇지. 자, 하나, 둘, 쭉 들고 셋. 그치. 준비, 그치.
아이고.
준비, 준비, 준비. 자,
어, 나 넘어질 뻔했어.
오케이, 괜찮으세요? 준비 계속.
네.
다시.
하나, 둘, 쭉 기다리고 치고 잡아서. 그치. 나이스. 하고 계속 보고 있으면 안 돼. 준비 백스윙 충분히 해주고.
네.
그치. 다리 낮춰서 쭉 들고 스윙. 아이고, 그치. 잘했어. 흔들리지 않게.
네.
네, 그치. 힘 빼고. 다리 잡아서 쭉 들고 스윙 기다리고 빼고 준비 준비 쭉. 그치. 계속 백스윙 해줘야 돼요.
네.
특히 치면서 들어왔는데 이 자리에서 보고 있어. 그게 아니라 치고 완전히 이렇게 준비하지 않더라도 치고 나와주는 것까지 해줘야 돼.
어. 아, 네.
다리 잡아서 스윙 빼고 치고 빼고 치고. 그치. 준비. 자, 쭉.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치. 방금 늦었어요? 빨랐어요?
늦었어요.
그쵸. 근데 스윙 어디까지 했어?
네.
다 해버렸죠. 스윙 그런 거 작게 작게.
<laughs> 네.
늦었을 때 항상 작게 해주는 거예요.
네.
자, 다리 잡아서 쭉. 아우, 그치.
아!
괜찮았어. 오른발 더 좀 더 잡아줘야 돼.
네.
서브 넣고, 자, 쭉. 그치. 돌아서 드라이브 많이 해봤어요? 한번 걸어볼까요?
많이는 아니고.
어쨌든 게임 때 공격을 하려면 여기서 계속 드라이브를 상대가 당하면 여기 안 주겠죠. 그래서 백 쪽으로만 줄 거예요.
네.
그래서 백 쪽도 한번 해볼게요. 서브 넣고, 넣고, 자, 하나, 둘, 쭉. 그치, 다시. 확실하게. 하나, 둘, 쭉. 그치, 다시.
아, 왜 다 나가냐.
이제 하다가 만다는 느낌이 있어. 여기서 중심 이동을 쭉 해줘야 되는데 하다가 이렇게 나가려고
네. 네.
끝까지. 오른발 잡아서 스윙 끝까지 쭉 나오고. 그치, 다시. 이렇게 하다가 벌써 빠지면 안 돼요. 스윙 한번 해볼까요? 서브 쭉. 그쵸. 자, 자, 다리 왜 그래요? 저기 걸 때처럼 똑같이 골반하고 같이 써줘야 돼.
네?
골반 쭉 하고 그 다음에 나와주는 거야.
네.
쭉 끝까지. 그치. 중심 이동 해줘야 돼요.
네.
서브 넣고 중심 이동 하고, 그치. 치고, 그치. 치고. 아, 잘했는데 지금도 앞스윙 힘으로 치려고 해요. 계속 뺐다가 탕. 네. 잡아서 쭉 다시 공 보고.
아.
백쪽 드라이브는 하쪽이랑 좀 다른 게 많아요. 일단 가장 크게 뭐가 다를까요?
글쎄요.
<laughs> 하쪽 공격 같은 경우는 그냥 백에 있다가도 오는 걸 보고 가도 칠 수 있는 경우가 어느 정도 있거든요.
네.
근데 백쪽 돌아서 드라이브를 하실 때는 예상을 해줘야 돼요.
저기로 올 수 있다고?
아니요, 여기 여기 여기를 버리고 도는 거.
여기를. 어. 아.
내가 서브를 넣으면 상대가 백 쪽으로 커트를 많이 주니까 이번에는 돌아서 드라이브 걸겠다. 이렇게 내가 시스템을 짜놓고 서브를 넣는 거거든요.
아.
근데 서브를 넣고 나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왔을 때 돌려 그러면 거의 대부분 늦어요.
아.
그래서 서브 넣고 상대방 라켓 맞을 때쯤에 돌아서 나오는 거죠.
아, 바로.
그렇죠?
아, 화는 보고 걸어도 되는데 백은 미리 생각하고 예상하고.
그쵸, 예상하고 돌아주는 거예요. 그쵸.
음, 네. 그럼 바로 돌아야겠네요. 서브 넣고.
네, 서브 넣고 제 라켓에서 맞을 때쯤에, 상대방 라켓에서 맞을 때쯤에 돌아서 치고, 그치. 들고, 그치. 쭉, 준비, 쭉. 그치, 그치. 네. 이게 나중에 어느 정도, 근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게 보고 돌려 그러면 이렇게 넘기는 거밖에 못 하거든요. 그래서 올리는 거밖에. 그래서 만약에 좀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싶으면 서브 넣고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돌 수밖에 없어. 자, 돌고 쭉. 그렇지. 괜찮아요?
아우, 엣지.
돌면서 오른발로 바로 자세. 탁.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돌아서 커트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드라이브 걸려고 도는 거기 때문에 바로 준비 자세를 딱 잡아줘야 돼.
네. 네.
그렇지. 오른발 쭉 들고 치고, 그렇지. 치고, 그렇지. 지금도 백스윙 안 나왔어 지금.
네.
나이스.
<laughs> 비껴 맞았어, 약간.
네. 이런 걸 좀 연습해봐야 돼요. 혼자 있을 때도.
네.
자, 낮추고, 낮추고, 쭉! 다시 오른발, 오른발 못 잡았어요, 이거.
아유.
팔에 힘 빼고, 그렇지.
하, 제발 해보자.
원래 어려운 거 맞아요.
네.
가장 중요하고. 오른발 쭉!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제발 하고 싶어.
자, 서브 넣고, 자, 들고, 쭉! 그렇지. 셋! 잡아서 스윙! 그렇지. 괜찮아. 하, 잘했는데, 하고 나서 계속 끊겨.
늦었다, 늦었다.
걸고, 하나 때리면은 그 다음에 딱 멈춰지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이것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앞스윙이 좀 길다 보니까 다음 게 항상 있다고 생각해줘야 되는 것도 있어.
네. 네.
자, 돌아서 쭉! 아이고, 괜찮아요. 공 보고 서브 넣고 오른발 잡아서 쭉! 들고 쭉! 아하.
아, 그 다음 공 제발.
<laughs> 서브 넣고 오른발 멈추고 스윙 기다리고 치고 다시 다시. 괜찮아요.
또 앞스윙이 커서 저렇게 나간 거예요?
공을 이렇게 끌어준다는 느낌으로 지금 있어. 잡아서 탕! 탕! 잡아줘야 되는데 스윙.
아.
오른발 잡아서 쭉! 잡아서 탕! 그치? 탕! 그치? 네, 잘했어, 잘했어. 오른발 잡아서 쭉! 기다리고 탕! 기다리고 탕! 그치? 탕! 준비! 탕! 준비! 탕! 다리! 그치? 다리 딱 하면 안 돼.
아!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좀 간결하게 해주려고 해야 돼.
네.
오른발 잡아서 쭉! 기다리고 치고!
하!
준비, 준비.
<laughs> 따라가기 힘들다.
다시. 자, 오른발 잡아서 쭉! 아, 하면서 나오려고 그러면 안 돼.
아!
쭉 끝까지 쭉 해주고.
네.
그치?
네.
하고 오른발 기다리고 쭉! 그쵸? 셋! 기다리고 나이스. 그랬어, 나이스.
기다리고 쭉. 좋아요. 셋. 들고 다리. 그치.
아! 아, 칠 수 있는 건데.
그치. 준비해야 돼요, 계속. 자, 오른발 잡아서 쭉. 아하. 이거 좀 빨랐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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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잡는 시간이 짧아. 그치. 오른발 잡아서 쭉. 아.
아, 어깨 올라가는 거 저도 느껴져요.
어깨 한번 풀고 할게요. 네. 이런 거 연습을 좀 해줘야 돼요.
네.
게임 때 아무래도 공격을 해봐야 되다 보니까.